네. 화나신 일 있으세요? 네. <laughs> 네. 여러분 기뻐하시고 또 주일이니까 마음에 평안이 가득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 네, 오늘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일. 그리고 또 무슨 날이죠? 네, 12월 1일입니다. 12월 1일. 그래서 이제 12월 한 달 남았습니다. 2024년이. 그래서 같이 설교 제목이 12월의 신앙인데 함께 말씀을 좀 나누면 좋겠습니다. 올림픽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올림픽에 보면 육상 경기 중에 10,000m 육상 경기가 있어요. 10,000m. 10,000m면은 여러분 계산이 빨리 되시잖아요. 그죠? 10km를 뛰는 거예요. 10km를. 그 운동장을, 스타디움을 10km를 뛰는 겁니다. 처음에 이제 <clears throat> 선수들이 같이 출발을 합니다. 그 출발을 하고 나면 처음에는 다 같이 같은 선상에서 출발을 해요. 근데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 몇십 바퀴를 돌아야 되니까 10km를 뛰다 보니까 잘 뛰는 선수들은 이제 선두 그룹이 생겨납니다. 선두 그룹이 생겨나고 또 중간에 선수들이 생기고 마지막 이제 후미에 이제 꼴찌 그룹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서 뛰다 보면 그 선두 그룹이 이제 빨리 도는 거예요, 운동장을. 그래서 빨리 돌다 보면 꼴찌들은 점점 처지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선두 그룹이 꼴찌 선수들을 추월합니다. 그러니까 꼴찌 선수들은 이제 한 10바퀴 돌았는데 선두 그룹은 추월해가지고 앞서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뒤엉켜서 뛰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됩니다. 근데 1등으로 달리던 선수가 있었어요. 에디오피아 선수인데 이제 10,000m를 다 뛰고 100m를 남겨놨습니다. 100m. 100m를 남겨놓고 이 선수가 자기가 제일 앞서 있으니까 막 환호하면서 자기가 금메달이라고 생각했겠죠. 확신하는 거죠. 그래서 두 팔을 벌리고 100m를 막 이제 환호하면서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그 1등한 선수를 누가 뒤에 와서 추월을 해요. 추월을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 추월 안 당하려고 더 빨리 뛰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환호하는 선수는 더 빨리 안 뛰고 계속 환호하면서 <laughs> 자기가 1등인 걸 확신하고, 그러고 추월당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추월당하고, 그러고는 결승선에서 막 환호하면서 들어옵니다. 그러고는 자기 나라 국기를 들고서 막 경기장을 돌아요. 그 사람들이 와서 당신은 2등이라고 <laughs> 당신이 은메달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 내가 금메달인데 내가 왜 2등이냐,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선수가 착각을 했습니다. 착각을 해가지고 자기가 자기를 추월하고 있는 그 선수가 지금 꼴찌 선수인 줄 아는 거예요. 꼴찌 선수를 내가 지금 하고 이렇게 같이 뛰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꼴찌 선수가 내 앞에 가니까 아유, 꼴찌도 열심히 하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자기는 환호하면서 들어왔다고 하는 그런 실제로 일어난 그런 해프닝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선수가 인터뷰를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착각만 하지 않았으면 나도 남아있는 온 힘을 다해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뛰었을 텐데 내가 그만 착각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나머지 딱 100m를 남겨놓고서 이 선수는 그만 방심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우승을 놓치고 말았다는 겁니다. 이제 12월이 됐습니다. 2024년 11월까지 잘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달이 남았는데 이 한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2024년이 잘 마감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이 시기를 방심하고 아, 다 왔구나, 2024년 끝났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지내면 2024년이 마지막이 어려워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서양 격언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끝이 좋아야 다 좋은 것이다. 끝이 좋으면 모든 게 좋다 그럽니다. 여러분, 2024년 12월 1일이 됐습니다. 11달 잘 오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이 마지막을 여러분 화룡점정이라는 사자성어 다 아시죠? 마지막 용의 눈을 찍으면서 그림을 완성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그 용의 눈을 찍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완성이 덜 되는 것이죠. 여러분, 2024년을 신앙으로 꼭 잘 완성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인생의 12월을 맞이하는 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앙도 12월이 있고 달력도 12월이 있고 인생도 12월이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께서 나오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 배경 속에 있냐면 감옥 속에 갇혀 있어요. 감옥 속에. 우리 사도행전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 28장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바울이 로마에 도착해서 가택 연금이 됩니다. 갇히게 돼요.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갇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추정하기는 이제 풀려난 것으로 추정을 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네로 황제의 박해가 시작됩니다. 이때 기독교인들 교회가 큰 어려움을 처하게 되는데 바울도 이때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혀서 지금 이 디모데 후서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의 나이는 대략 70세 거의 가까이 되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지금은 70세 하시면 다 정정하시잖아요. 그죠? 예.
그죠? <laughs> 정정하세요. 청춘 같으세요. 그런데 2000년 전에 70세 그러면요, 지금 90세, 뭐 100세 가까이 되신 분하고 거의 아마 비슷하실 것 같아요. 기력이 거의 쇠해진 그런 상태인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께서 이 기력이 쇠해진 몸을 가지고 간절한 바람을 가지면서 편지를 쓰고 있는데, 그 편지에 디모데후서 4장 우리가 끝부분을 읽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고 있습니까? 디모데야, 속히 내게 오라. 겨울이 되기 전에 오라. 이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사도 바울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좀 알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첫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 12월의 신앙은, 첫 번째는 12월의 신앙은 말씀으로 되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가 성경 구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3절, 13절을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올 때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아멘. 바울이 뭘 가져오라 그럽니까? 두 가지를 가져오라 그랬어요. 그죠? 두 가지. 하나는 내 겉옷을 가져오라. 또 하나는 책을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이 겉옷은 뭘까요? 겨울이 오기 전에 겉옷을 가지고 와서 나로 하여금 동절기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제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춥겠습니까? 그런 환경 가운데서 우리 동절기 준비 다 하시잖아요. 우리 다다음 주에 김장 하시잖아요. 교회도. 여러분들 집에도 다 동절기 준비하시죠. 겨울 이불도 준비하시고 따뜻한 옷도 준비하시고, 몸의 육신의 동절기 준비를 위해서 겉옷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동절기 하면 육신만 준비할 게 아니라 내 영혼의 동절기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영혼의 동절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바울이 뭘 가져오라고 합니까? 책을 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책을 가져오라. 여기 나오는 책은 그냥 책이 아니에요. 뭐 소설책도 아니고 다른 책이 아닙니다. 여기 나오는 책은 성경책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지고 오라. 튼튼한 것으로 가지고 오라. 파피루스에 적힌 것도 있지만 양피지에 적힌 것이 더 튼튼하고 보기가 훨씬 더 좋죠. 그리고 원문에 보면 책이 아니고 책들이라고 돼 있어요. 책들이라고. 그러니까 책을 많이 양피지로 가지고 오라는 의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기력이 쇠해서 노쇠해지고 추운 겨울 가운데 있고 겨울을 맞이하고 있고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네로 황제의 핍박을 받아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제 순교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눈앞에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때에 강조하고 있는 것은 책을 가지고 오라. 성경책을 가지고 오라. 나로 하여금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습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배워서 성경하면 박사예요, 박사. 그런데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노쇠해진 몸으로 다시금 뭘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까? 말씀으로 돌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내게 책을 가져오라. 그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을 가지고 나로 하여금 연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환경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성경 읽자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바빠요. 시간이 없어요. 나는 요즘 다른 일로 신경 쓸 게 많아요. 집에 애가 있어요. 회사 일이 바빠요. 뭐 여러 가지 성경을 읽기가 어려운 이유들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은 어떤 환경에 있죠? 감옥에 있습니다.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노쇠해져 있습니다. 그런 몸을 가지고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겠다. 우리보다 훨씬 어려운 환경 속에 있지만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릴 때 배웠던 그 성경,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다시 그 성경을 읽고 싶어 합니다. 존 뉴턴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노예 무역을 하는데 필요한 그 노예 무역 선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노예들을 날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중간에 배가 항해하다가 배가 침몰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폭풍우 가운데서. 배가 침몰하기 전에 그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그가 나중에 고백하기를 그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배가 침몰하고 있는데 자기한테 생각난 유일한 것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거는 뭐냐면 자기가 어렸을 때 자기 어머니가 자신한테 들려줬던 그 성경 말씀이 머릿속에 생각나더라. 그것밖에는 붙잡을 게 없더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위기가 오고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다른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 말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시금 돌아가야 되는 것은 성경 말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빙산은 10% 20%밖에 눈에 안 보이고 80, 90%는 다 수면 아래에 있다고 하지요.
우리가 나무도 눈에 보이는 것 이상으로 그 땅속의 뿌리가 나무 크기보다 더 크게 자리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붙잡고 살면 나는 흔들릴 수밖에 없고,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분명한 확신과 나를 견고하게 붙잡아주는 영적인 견고함이 있을 때 이 세상을 든든하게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성경으로 우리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성경으로 돌아가지 않고 내가 2024년 12월을 다른 것으로 붙잡고 살면 더 좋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빌립보서나 야고보서나 이런 것은요, 10분, 20분이면 다 완독할 수 있습니다. 4장짜리 4, 5페이지 되는 것을요, 우리가 10분, 20분이면 마음만 먹으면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잠언의 말씀을 읽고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이렇게 좋은 말씀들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고 있었구나. 내가 왜 이걸 몰랐을까? 지혜가 우리의 마음을 막 두들기는 게 느껴집니다. 내가 더 좋은 길이 있고 더 좋은 인생, 고귀한 인생을 살 수 있는데 내가 이런 것을 잊고 살았구나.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어머니가 공부하라 소리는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어요. 공부 좀 해라 이런 얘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잠 좀 자라, 자라, 불 끄고 자라, 항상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어디서 무슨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저한테 하루는 말씀하시기를, 야, 잠언을 읽어라. 잠언을 읽으면 지혜가 생긴단다. 그래서 저보고 잠언을 읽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독서실을 다녔는데 학교 끝나면 학교 다 하고 독서실에 갑니다. 또 독서실에 가서 이제 다른 책을 보기 전에 성경을 꺼내놓고 잠언을 읽었습니다. 근데 잠언을 읽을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나는 지금 영어 수학 공부해야 되고 이 문제집 풀어야 되는데 내가 왜 이걸 읽고 있나. 읽으면서도 야, 이거 공부한 거, 이 잠언 읽는 것보다 나한테는 할 게 더 많이 있는데 이 시간이 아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읽으라고 하니까 읽었습니다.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읽었어요.
근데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딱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그때 영어, 수학, 국어 이런 문제집 푸는 것보다 이 잠언을 눈에 띄지 않고 평생을 붙잡고서 지금까지 살았으면 지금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 되어 있었을 텐데 내가 그때는 그거를 시간이 아깝다고 여겼구나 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내가 성경 말씀 붙들고 살면 인생이 고귀해지고 아름다워지고, 그리고 사도 바울께서 인생의 말년 12월 달에 성경으로 돌아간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돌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우리 성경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소원해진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10절과 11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11절 같이 읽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말년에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을까요? 예, 절대 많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말년이 안타깝게도 쓸쓸했습니다. 쓸쓸했어요. 사람들이 다 떠나갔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아무개는 어디로 가고 아무개는 어디로 가고, 누구는 데마는 어디로 갔습니까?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갔다는 겁니다. 나랑 같이 있어줬으면 하고 붙들었는데 그가 나를 버리고 갔다. 또 내가 필요해서 다른 데로 보낸 사람도 있습니다. 다 떠나가고 누가만 함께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의사기 때문에 연로해진 바울을 돌보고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 나이가 들고 노쇠해지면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가는 것이 자연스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도 그런 모습 가운데 지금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마음 가운데 하나 걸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가를 좀 데리고 오라는 겁니다. 디모데에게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같이 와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하겠습니까? 바울이 마가가 마음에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마가를 데리고 안디옥 교회를 떠나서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때 분명히 떠날 때는 같이 갔는데 중간에 마가가 그러는 겁니다. 아이고, 나는 힘들어서 못 해먹겠습니다. 나는 이 전도 여행 그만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뒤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몸도 아팠을 것이고 고단했을 것이고 무서웠을 것이고, 그래서 그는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바울한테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바울은 열정의 사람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보낼 때 어떻게 보냈습니까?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해가지고 그들의 여비를 마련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성령께서 보내시는 것으로 믿고 그들을 파송했는데 중간에 중도 탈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다시는 마가랑 같이 다니고 싶지 않은 거예요. 두 번째 전도 여행이 되었을 때 바나바는 마가를 데려갑시다. 바울은 절대 난 데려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가 한 사람을 두고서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아주 친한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이 일로 서로 다투고 싸워서 갈라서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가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다른 길로 전도여행을 서로 다른 길로 나눠줘서 갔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나쁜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바울은요, 사역이 중요한 사람이에요. 사역. 일이 중요한 사람이에요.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정예 멤버를 데리고 가야 된다. 마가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냐면 사람이 중요합니다. 아니, 사역도 중요하지만 사람 살리는 게 중요하다. 좋은 사역자를 세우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마가를 붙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른 길로 서로 나눠지게 됐습니다. 근데 바울이 사역은 아주 잘했습니다. 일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이 인생 12월에 와서 마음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관계가 틀어지면 내가 아무리 일을 잘해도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특별히 언제 그렇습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마가를 좀 데리고 오라. 내가 그와 화해하고 싶다. 그를 다시 격려하고 싶다. 그와 다시 일하고 싶다. 라고 디모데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마가한테만 그런 게 아니에요. 바울을 아주 어렵게 한 사람이 있었는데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가 얼마나 바울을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했는지 이 세공업자 알렉산더로 인해서 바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여러분 16절을 보십시오. 16절 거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므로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 나 그 사람에게 허물 돌리고 싶지 않습니다. 나를 배척하고 떠나간 사람들, 나 허물 돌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인생 12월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올 한 해 살면서 틀어졌던 관계, 부모 자녀 간에 힘들었던 거, 소원해진 거, 부부 간에 힘들었던 거, 그거를 다시금 잘 이어 붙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직장에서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고 또 교회에서도 분명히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관계를 그냥 두고 새해를 맞이할 것이 아니라 인생 12월, 이 마지막 12월 신앙은 어떤 신앙이 되어야 하냐면 회복, 상처에 치유하는 12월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요즘 잘 지내십니까? 먼저 말 한마디 붙이면 됩니다. 같이 차 한잔 하십시다. 우리 같이 밥 한번 먹으십시다. 연말인데 우리 같이 밥 함께 하시죠. 여보, 우리 잠깐 나가서 바람 한번 쐭시다. 여보, 우리 같이 데이트 한번 합시다. 여보, 얼마든지 내가 다가가서 말하면 관계는 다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모든 걸 다 녹인다 그랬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뜨거운 용광로와 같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 사람과의 관계를 고쳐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우리를 같이 하나로 빚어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다가가면 성령께서 그 사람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서 이 12월 신앙은 다 같이 치유와 화해의 12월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천국을 소망하는 인생 12월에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 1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마지막 소원이 뭐냐면 천국 소망하는 겁니다. 바울의 소망은 이 감옥에서 풀려나는 게 아니에요. 죽는 거예요. 죽는 거. 내가 여기서 죽어도 좋다. 그러나 나는 천국 소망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980년에 프랑스 파리의 한 병원에 한 사람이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누구냐면 장폴 사르트르라고 하는 20세기 아주 최고의 지성인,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입원을 했습니다. 그의 병명은 폐부종이었습니다. 폐에 물이 차가지고 온 몸이 다 죽어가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지적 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책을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그가 마지막 병원에 입원하고 나서 그는 모든 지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큰 좌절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오는 고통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가운데 좌절하면서 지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공포와 위협 가운데 놓이게 되면서 그가 아주 안절부절 못하고 그렇게 병원 생활을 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달 만에 싸늘한 주검이 되어서 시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의 죽음을 두고서 많은 사람들이 평가를 했습니다. 왜 그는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는가? 근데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르트르는 돌아갈 고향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돌아갈 고향이 없었다. 근데 이와 정반대되는 죽음을 맞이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냐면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인 본회퍼 목사님이세요. 본회퍼 목사님은 나치 독일에 항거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45년 하루는 주일 아침에 기도를 마치고 나왔는데 두 사나이가 뚜벅뚜벅 걷는 소리가 나더니 본회퍼 목사님한테 이야기합니다. 죄수 본회퍼 나와. 그 순간 본회퍼 목사님이 이게 마지막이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거기에 있는 그 감방에 함께 꿈을 꿨던 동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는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마지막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이 마련하신 아버지의 나라에서 다시 만날 것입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하면서 의기양양하게 걸어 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얼굴에서 큰 기쁨과 감동 그리고 평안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본회퍼 목사님하고 그 사르트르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사르트르는 돌아갈 고향이 없었고 본회퍼 목사님은 돌아갈 아버지의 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소망하고 산다는 것은 얼마나 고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천국을 소망하지 않으면 인생 12월은 너무나 외롭고 너무나 쓸쓸하고 고달프고 내가 무엇하며 살았나, 나는 무엇을 위해서 이 인생을 살았는가, 절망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딱 한 달 남았습니다. 2024년 12월까지 신앙의 여정을 끝까지 완주하시고 어떤 신앙으로 마지막을 잘 마감하시길 원하십니까? 성경으로 돌아가고 관계를 치유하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이 12월을 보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12월 한 달 남았습니다. 우리 신앙의 믿음의 여정 잘 갈 수